오늘 제니가 입술을 엄청 발라가지고 입술이 보습이 엄청 될 것 같아요. 근데 눈은 어떡할 거냐고. 반짝이야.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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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어린이용 립밤을 제니가 종류별로 다 모아봤어요. 뭐 모으다 보니까 다른 화장품도 나오기는 했는데요. 오늘 제니와 함께 여러 가지 향의 립밤을 한번 열어볼 건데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뭐가 제일 궁금하신가요, 친구들? 제니는 바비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반짝이가 보이나요? 이게 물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막 움직여요. 아무튼 여기 안에 립밤도 들어있고요. 화장품도 들어있는데 이거 먼저 제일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니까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요. 이거는 립밤이고요. 스티커고요. 반짝이 같아요. 그리고 매니큐어랑 스티커랑 이거는 매니큐어 바를 때 이렇게 발에다가 꼽는 거, 머리핀이랑 향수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손톱 다듬는 거 들어있거든요. 뭐를 먼저 해볼까요? 첫 번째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향수예요. 근데 이렇게 가방에 꽂아가지고 뿌리고 다니는 것 같은데요. 한번 뿌려볼까요? 그렇게 심하게 막 어른들 향수처럼 그렇게 나는 것 같진 않아요. body mist 정도? 금방 향기 날아갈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요? 너무 많이 뿌렸나? 요거는 가방 모양의 립밤이에요. 립글로즈 같거든요. 색깔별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니가 좀 이따가 립밤을 바를 거라서 지금 안 바를게요. 이것도 색깔이 다 안 나옵니다. 색깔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예쁘기는 해요. 이렇게 머리핀이 들어있었는데요. 머리핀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뭐 좀 표시 나나요? 바비 안에서는 구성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제니가 이것만 하고 다른 거는 안 해봤거든요. 물론 이거는 잠깐 해보긴 했지만 요거 두 개는 좀 이따가 화장할 때 같이 한번 써볼게요. 자, 두 번째는 마이리틀 포니. 포니 구성은요, 섀도우, 반짝이, 그리고 이거는 붓이고요. 머리핀, 매니큐어, 그리고 립글로즈, 매니큐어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이걸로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머리핀을 해볼게요. 머리핀을 여기저기다가 한번 꽂아볼게요. 이쪽으로 뚜루룩 할까요? 포니 포니 나의 사랑 포니 머리핀 어때요? <laughs> 자, 그리고 우리 포니의 섀도우가 나왔는데요. 섀도우가 색깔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약간 베이지 같고 보라색 같고 그리고 민트색 같은데요. 제니가 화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색으로 하면 제일 이상할까요? 보라색으로 해볼게요. 아니, 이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그럼 이거 먼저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변화가 있나요? 없는 것 같아요. 자, 괜찮아요. 보라색으로 이 조금 진한 색이니까 이거는 표시 나지 않을까요? 제니가 한번 해볼게요. 자, 표시가 나나요? 안 나죠? 그래서 여기 안에 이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반짝이가. 그래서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엄청 많이. 맞죠? 자, 여기에 그러면 제니가 조금만, 아, 어떡해. 이상해지고 있어요. 큰일 났어. 바비 반짝이는 흰색이에요. 자, 조금만 할게요. 아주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아니, 얼굴 전체가 반짝. <laughs> 어떡하지? 괜찮아요. 매니큐어도 조금 발라볼까요? 매니큐어는 제니가 다 발라가지고 친구들한테 보여줄게요. 알았죠? 자, 이렇게 세 개를 다 발라봤는데 이게 바비고요. 이게 두 가지가 포니 건데 이거는 별로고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요? 자, 그리고 여러 가지 향의 립밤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향이 있는데요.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렇게 엄청 많은데요. 이거 제니가 좋아하는 음료수예요. 이거 근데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룻비어라고 약간 한약맛 나는 그런 소다인데요. 이거 엄청 맛있거든요. 한번. 진짜 제니가 좋아하는 그 소다. 오늘 제니 입술이 호강하겠는데요. 립밤을 너무 많이 발라서. 제니가 좋아하는 그 소다 맛에 그 립밤 향이 맞아요. 그리고 발림도 되게 부드러워요. 스프라이트는 진짜 스프라이트 향이 날까요? 이거 진짜 사이다 향 나요. 스프라이트 향 나요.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응? 먹으면 안 되죠? 근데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은 환타예요. 환타도 이게 딸기 맛. 우와! 우와! 딸기향, 딸기향! 최고, 최고! 콜라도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콜라는 지금 안 열어볼 거예요. 왜냐고요? 이거 열어볼 거거든요. 이거 귀엽죠? 이거랑 같이 한번 열어보려고 제니가 조금만 기다렸다가 발라볼게요. 입술 발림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와, 무슨 립밤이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여기 보니까 진짜 콜라가 쏟아져 나올 것처럼 반짝반짝 빨대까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제니가 얘기하는 똑같은 콜라예요. 이 오리지널 콜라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콜라, 콜라. 근데 약간 식은 콜라. <laughs> 자, 그러면 체리도 한번 열어볼게요. 체리는 빨간색이에요. 색깔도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체리 향이 나요. 어때요? 색깔 조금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 향도 체리 향이 나오는데요. 너무 괜찮은데요? 그리고 세 번째는 코카콜라 바닐라 향. 콜라 바닐라 향은 제니가 먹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는 색깔이 이런 색깔이에요.
이거는 향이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콜라 립밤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와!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열려요. 차란! <laughs> 우와! 이렇게 들어있어요, 립밤이. 이거 립밤 괜찮은데요? 콜라 향 나요. 이건 어린 친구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거는 스키들 향이고요. 이거는 우리나라의 마이쮸 같은 그런 카라멜 향 같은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니, 립밤이 먹고 싶으면 되는 거 안 되는 거? 자, 이렇게 두 개를 열어봤어요. 열어봤는데 스키들 먼저 한번 열어볼까요? 제니가 하나만 꺼내볼게요. 먼저 스키들스! 초록색이에요. 초록색의 스키들스. 사실 제니가 지금 입술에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요. 이게 무슨 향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손등에 이렇게 발라보니까 맛있는 스키들 냄새 먹고 싶어. 어떡해. 너무 맛있어. 근데 립밤이니까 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상큼한 애플 향이 났어요. 두 번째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것도 빨간색. 이것도 진짜 마이쮸 같은 그런 향이에요. 너무 괜찮은데요? 마지막은 신데렐라 립밤이에요. 신데렐라 공주가 이렇게 스마일을 하고 있다가 하하 이렇게 빅 스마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힙! 립밤이 일단 엄청 예뻐요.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가요? 이렇게 보니까 smile, big smile. 그럼 여는 방법은 어떻게 여는 걸까요? 이거가 여기에 이런 게 있거든요. 제니는 뽑는 건 줄 알았는데 따란! 그래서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되게 특이하죠? 이거 사과향이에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사과인가? 베리인가? 솜사탕인가? 바르는 게 조금 불편해요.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발랐다가요. 이거를 또 다시 반대쪽으로 땅 하면은 예쁜 신데렐라 립밤! 오늘 제니가 입술을 엄청 발라가지고 입술이 보습이 엄청 될 것 같아요. 근데 눈은 어떡할 거냐고. 반짝이야. 어때요? 오늘 제니와 함께 어린이용 화장품 립밤을 열어서 여러 가지 향을 제니가 다 발라봤는데요. 일단은 보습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너무 좋아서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지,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